하루는 금곡을 부르시더니 엽전 열 푼을 주시면서 술을 사오라 하시거늘 사다 올리니 한참 후에 또 술을 사오라 하시거늘 이르시는 대로 술을 사다 올리니 또 한참 후에 부르사 술을 사오라 하시니라. 금곡이 속으로 불평하기를 유월 남방염천의 무더위를 무릅쓰고 오리가 넘는 곳까지 달려가서 술을 사다 드리는 고생을 생각하지 아니하시고 하루에도 수삼차 술심부름을 시키신다고 생각했더니 그 다음에는 엽전 너돈을 주시며 술을 사오라 하시거늘 금곡이 속으로 진작에 그러하실 일이지 하며 내려가 술을 사들고 오면서 이와 같이 한꺼번에 사다 놓고 잡수시면 오직 하나 편한가 하며 바위 옆을 도는 순간에 술병을 부딪혀 깨치니 남아있는 술이 엽전 열 푼어치밖에 아니 남았더라. 하는 수 없이 상제님께 사실대로 고하니 책망치 아니하시니라. 다음부터는 전과 같이 엽전 열 푼씩만 주시거늘 받아들고 내려가며 생각하되 심부름길이 열 푼길이로다 하고 그 후로는 하루에 여러 번 심부름을 시키셔도 조금도 불평한 생각을 내지 아니하였다 하니라.